예레미야 31장 10절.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들을 지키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울한 메시지를 선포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울한 메시지보다는 희망을 선포한 메시지인데, 사실은 예레미야 31장을 우리가 읽었는데 예레미야 31장은 25장부터 31장까지가 한 묶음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레미야 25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의 핵심은 바빌론에 항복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본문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4년 5개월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 전부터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인데, 말씀은 유다는 결코 다시 일어서지 못하고 멸망당할 것이다 하는 선포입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우리가 읽은 본문을 선포하기 바로 11년 전에 첫 번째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잡혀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4년 전 또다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일단의 사람들이 끌려갔는데, 이때는 유다 왕 여호야킨이라는 왕이 잡혀가서 끌려갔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여고니아라는 사람인데, 그가 바벨론에서 끌려가서 거기서 끌려온 유다인들의 리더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합니다. 이때 끌려간 사람은 에스겔이었습니다.
에스겔이 끌려간 지 5년이 지났을 때 바벨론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레미야가 선포할 이 당시 에스겔은 아직 선지자로 임명받기 전입니다. 유다는 앞으로 7년 정도만 더 이제 그 명맥을 존속하다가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멸망당하게 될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였습니다. 왜 유다가 멸망당하느냐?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을 의지했기 때문에 멸망당할 것이다. 그러나 31장에 가서 하나님은 새로운 희망을 주시는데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 언약을 맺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새 언약을 주십니다. 새 언약의 수혜자들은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었습니다. 여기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11절이네요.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신다는 단어가 나옵니다. 구원과 속량. 이 야곱을 구원했다라는 그 문장을 보면 영어 성경에 보면 deliver the Jacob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deliver라는 말은 우리가 음식을 배달할 때 딜리버리라고 그러잖아요. 그 뜻입니다. 이 여기서 구원했다는 말은 배달했다는 뜻이 아니라 사실 이 구원, deliver라는 단어는 출애굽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손에 의해서 구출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구속했다는 말은 redeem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의 핏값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속했고 저와 여러분들을 그 죄의 형벌에서 해방시켜준 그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을 구원했다는 말은 출애굽 사건을 연상시킨다고 이야기했어요. 한번 출애굽 사건을 연상해 볼까요? 요셉이 <clears throat> 애굽 땅에서 총리 대신이 되어서 이제 7년의 풍년을 기간 동안 관리를 잘하고 7년의 흉년이 왔을 때 백성들을 굶주림에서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덕에 야곱이 이제 아들에게 찾아가서 거기서 애굽의 고센 땅에서 삽니다.
출애굽기 1장에 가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등극하면서 이제 애굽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고통스러운 나날 신음소리와 고통소리가 하나님 앞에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왜 종살이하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합니다. 그들이 거기서 성공적인 삶을 살면 그 땅에서 만족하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갈 생각을 안 할 거예요. 그렇죠. 고통당하니까 언약을 생각해내고 우리는 하나님 이 땅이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애굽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참혹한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자 그들을 하나님께서 탈출시켰습니다. 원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 광야길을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게 하는 것은 길어봤자 1년 6개월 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또다시 광야에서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했기 때문에 출애굽 1세대들이 광야에서 죽고 40년이라는 혹독한 시간을 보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이 광야를 통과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 광야를 통과하는 시간은 결코 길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광야를 통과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하다 보면 광야에 머무는 시간이 더 길어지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출애굽한 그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시간을 허비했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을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이 실패한 것은 예배였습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실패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에 실패하고 고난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한다면 고난의 시간이 더 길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그들을 속량했다는 말은 십자가와 보혈을 의미한다고 그랬습니다. 사실 속량하다, redeem이라는 말은 이 상업 용어입니다. 해방되는 것을 말합니다. 1세기 바울이 속량하다, 구속하다라는 단어를 설명할 때 당시 그레코 로만 시대의 문화 속에 살고 있는 노예 해방을 의미했을 거예요. 노예가 해방되려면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모아서 자기 값을 주인에게 주고 사면 노예 해방이 되는 거예요. 노예 해방의 길이 열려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 노예들처럼 해방의 길이 전혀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노예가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자기 몸값을 주인에게 주고 사서 속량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 노예 주인이 나쁜 사람이야. 돈은 받고 내가 언제 너한테 속량해 주냐? 난 아래 그런 적이 없다라고 시침이 딱 되면 노예 인권이 없기 때문에 그는 노예 상태에 머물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 주인이 잔혹하게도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리면 그 사람은 또다시 노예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노예가 이 아폴로 신전에 가서 제사장에게 자기 몸값을 줍니다. 제사장이 대신 그 몸값을 주인에게 지불하고 그 노예를 속량하고 그 다음에 속량의 증서를 써주는데 뭐라고 써주느냐? 아폴로 신의 제사장인 나는 이 사람을 속량해서 자유인으로 만든다. 그런 증서를 주고받고 써서 주인에게 주고 돈을 주고 교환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속량이에요. 자, 우리가 죄의 노예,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핏값을 지불하고 이제 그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어 자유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 것이 바로 구속이고 속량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다. 에베소 1장 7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속이라는 의미는 값을 치렀다, 해방되었다, 다시 되돌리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신 것은 이 원수 사탄의 그 올무에서 우리를 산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구속은 그 돈 주고 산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핏값을 누구에게 지불했을까요? 사탄입니다. 네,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죄인들의 그 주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탄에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핏값을 주고 우리를 사서 자유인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었어요. 이것이 속량이라는 단어입니다.
본문에 보면 유다인들을 하나님이 이제 구속하고 속량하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속과 속량은 심판받고 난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우상숭배를 떠났다면 그들은 심판받고 멸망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멸시하다가 결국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멸망하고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멸망당하고 포로가 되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와 일방적인 긍휼이 임해서 구원과 속량이 그 백성들에게 임하게 되었다는 것. 그러니까 구원과 속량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이고 일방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게 약속하신 이 언약, 이 언약을 통해서 백성들의 구속하였고 구원하여서 다시 기회를 주신 거예요. 우리들은 모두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의 피값을 지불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속량받게 되었다는 사실. 그래서 십자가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입니다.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통과한 자만 구속받고 속량됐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로 속량받고 구속받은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의 말씀은 12절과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고 속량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원의 주, 속량의 주님, 십자가에 썰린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당해야 할 지옥 형벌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당하셨고 구원하셨고 속량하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